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아우, 이제 추워요. 계속 춥네요. 들판은 못 나가고요. 오늘 겨울 동안 저장해놓고 먹을 돌김을 잴 거예요. 저희는 돌김을 좋아해요. 여름에는 김이 눅눅해져서 먹기 어려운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겨울이 되면 김을 많이 재워요. 그래서 냉동에 보관을 했다가 그때그때 구워 드시면 정말 금방 재워서 구운 것처럼 맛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 겨울 되면 정말 김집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김을 사요. 이거 돌김이에요. 곱창 돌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재워서 그때그때 먹을 만큼씩 비닐팩에다가 냉동에 얼리잖아요. 그러면 정말 맛있게 겨울 동안 먹을 수 있거든요. 원래는 막 네다섯 톨씩 해가지고 주변에 많이 논아주고 먹었는데 요번에 두 톤만 샀어요. 이거 한 톳에 지금 이만 오천 원씩 주고 산 거거든요. 자, 지금부터 재워볼게요. 기름은 올리브유에다가 들기름 섞어서 그렇게 하는 게 맛있어요. 저는 들기름만 하는 것보다 올리브유랑 아니면 식용유랑 어, 반반은 좀 그렇고요. 들기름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재우고 있어요. 해볼게요. 아, 김솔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페인트 칠하는 붓 아니고요. 김 재는 그 솔 맞아요. 이거 좀 비싸긴 한데 굉장히 좋아요. 이, 이렇게 한 두세 번만 왔다 갔다 하면 하나 다 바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놓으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자, 이게 백 장씩이잖아요. 금방 해요. 솔이 커가지고 금방 할 수 있어요.
난 뭐예요?
이거를 띄어 가져가야지. 자,
다 돌김이에요?
다 돌김이지.
난 돌김이 제일 좋아.
돌김이 씹는 맛도 좋고 이게 맛있긴 해. 재래김도 맛있긴 한데 아빠가 김을 하도 좋아해서 김집으로 장가가라고 그랬었대, 예전에.
맞아.
그래서 엄마가 결혼해서 이 김을 재우기 시작한 건데 지금까지도 완전 김 재는 데는 도사가 됐어, 도사.
엄마 김 아니면 못 먹지 이제.
그럼 이게 환상이지, 환상. 사 먹는 거에 비교가 되겠어?
진짜 가게에 오시는 손님들이 팔아달라고 할 정도예요, 진짜로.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람들은 역시 맛있는 거 알아본다니까.
근데 이거 겨울 됐을 때 한번 이렇게 해서 냉동에 넣어두시면 일 년을 두고 드셔도 되거든요. 한번 조금 귀찮긴 하더라도 이렇게 재워놓으시면 너무 좋아요. 그때그때. 마지, 아이고, <laughs> 마지막이라고 좋아했더니 찢어트리냐? 아이, 아이고, 왜 이, 너무 힘을 줬네?
살살해 살살.
살살살살.
살살하면 뭐해, 이미 찢어졌는데.
<laughs> 와, 끝. 자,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거 두톳 재우는데 한 사십 분 걸렸어요. 둘이 같이 하니까. 이거를 이제 먹을 만큼씩 일회용 팩에 넣으시면 돼요. 큰 거. 저희는 김을 좋아해서 한 번에 많이씩 넣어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거는 바로 구워서 밥을 먹을 거예요. 이 김을 이제 바람을 쫙 빼가지고 이렇게 이거 차곡차곡 깨끗한 비닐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냉동에 보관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세우거나 하지 마시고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보관하세요. 왜냐면 기름이 이렇게 세워지면 한쪽으로 흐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 상태로 평평하게 해서 냉동에 넣으시면 돼요. 그럼 저는 이제 김 구러 갈게요. 김 쉽게 굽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약불로 프라이팬을 달궈주세요. 프라이팬이 너무 뜨거우면 금방 타거든요, 김은. 그래서 한 번에 많이 올려요. 여러 장. 은은히 익을 수 있도록. 불이 세면 금방 타버리거든요, 김은.
자, 그냥 한 번만 뒤집으면 김은 다 익어요. 이것 보세요. 색깔이 변했죠? 꺼내시고요. 또 반대로 뒤집어서 한 장 꺼내시고요. 또 뒤집어서 한 장 꺼내시고요. 잘 익었죠? 일을 쉽게 쉽게 해야죠. 한 장씩 언제 구워요? 김 금방 익어요. 김 이십 장 굽는데 지금 오 분도 안 걸렸어요. 끝났어요.
벌써 다 먹었어?
그럼 김, 김 굽는 신공이 있지.
맞아.
엄마가 겨우 이십 장 굽는데 오 분도 안 걸렸지.
삼십 초 지난 것 같은데? 진짜로?
김을 용기에 보관하실 때 이렇게 세우지 마시고 눕혀주세요. 세우면 기름이 한쪽으로 흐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김을 눕혀서 보관해요. 눕혀서. 자, 이렇게 김을 눕혀서 보관해서요. 이렇게 세우면 기름 흘러요. 김 구웠는데 맛은 봐야죠. <laughs> 아, 맛있겠다. 돌김이에요. 곱창 돌김. 음, 최고. 김을 이십오 년을 재다 보니까 실력이 늘어요. 제가 결혼하자마자 김을 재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너무 귀찮아서 파는 재워놓은 김 있잖아요. 파란, 파는 거. 그걸 사다 놨더니 우리 남편이 안 먹는 거예요. 맛없다고. 아, 집에서 이렇게 맨날 기름, 들기름 금방 짠 거에다가 재워서 구워 먹는 거랑 똑같겠어요, 맛이. 하여튼 이십오 년, 저 결혼한 지 이십오 년인데 이십오 년 김재니까 실력이 엄청 늘어갖고 지금은 완전 도사가 됐어요. 와, 저희 식구들은 김 많이 먹으려고 밥을 조금씩 넣어서 먹어요. 정말. <laughs> 밥을 아껴 먹어요.
이제 추워져서 김 재울만 해요. 여러분 요즘 김 맛있고요. 한, 한두 톳 정도 하루 시간 내서 금방이에요. 한 시간도 안 걸렸어요. 이거 해놓으면 겨울이 행복해요. 정말. 내년 이, 삼월까지 먹을 수 있어요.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시간 내서 이 김 꼭 재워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근데 더 먹어야죠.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맛있어. 어.